채권추심 전문 변호사 전·월세 보증금 압류 시 임차인 권리는? 전·월세 보증금이 압류될 경우 임차인은 민사집행법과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라 자신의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으며 대표적으로 보증금의 일부 또는 전부에 대한 압류 제한, 압류 사실 통지 및 이의 제기권, 집행정지나 취소 신청권, 압류로 인한 손해 발생 시 손해배상 청구권 등이 보장됩니다. 변호사는 임차인의 권리를 보호하기 위해 압류 대상 금액과 범위를 검토하고 법적 근거와 제한 사항을 확인하며 집행 절차가 적법하게 진행되는지 점검하고 필요시 이의 제기서 작성, 증거 자료 확보, 법원 제출 및 집행관과의 조율 등 전 과정을 조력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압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채권자의 주장, 배당 문제, 비용 공제 등 법적 쟁점을 사전에 대비하고 전략적으로 대응함으로써 임차인의 권리를 실질적으로 보호하며 불필요한 손해와 법적 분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임차인은 최소한의 생활보장을 유지하면서 압류 절차가 진행될 수 있고 채권자는 집행 절차의 안정성과 적법성을 확보할 수 있으며 따라서 전·월세 보증금 압류 시 임차인 권리는 단순한 권리 명시가 아니라 변호사의 전문적 조력과 전략적 판단을 통해 실질적으로 행사되고 보호되어야 합니다.